서울중앙지검 검사장 인사 관련 논평입니다. 더 빠르게, 더 강하게, 더 선명하게. 조국혁신당 대변인 배수진입니다. 윤 대통령에 대한 충성도만이 검찰 인사의 기준인가? 서울중앙지검 검사장에 사법연수원 30기 이창수 전주지검장이 보임됐습니다. 법무부는 적재적소 인사를 통해 검찰이 본연의 업무를 더욱 신속하고 충실하게 수행할 수 있는 체제를 갖추는 데 중점을 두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전 정부와 야당에 대한 정치보복 수사를 열심히 했고 현 정권에 대해서는 봐주기를 할 인물을 서울중앙지검장으로 임명했다는 겁니다. 송경호 검사장으로도 부족했나 봅니다. 이창수 전주지검장은 윤석열 검찰총장 시절 대변인 출신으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충성 말고는 할 게 없는 인물이라고 합니다. 전주지검장을 서울중앙지검장으로 보내는 전례 없는 인사를 할 만큼 윤 대통령 마음에 쏙 들었을 겁니다. 성남지청장 재직 시절에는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를 성남FC 후원금 사건으로 무리하게 기소한 바도 있고, 최근에는 전 정부 정치보복 수사를 하며 강압수사, 불법 수사를 일삼았습니다. 이창수 검사장의 전주지검은 문재인 전 대통령의 전 사위의 채용비리 의혹 사건을 수사한다며 참고인의 가족에게까지 공포감을 느끼게 하는 불법적 수사를 자행해 왔습니다. 피의자도 아닌 참고인들에 대한 무자비한 압수수색은 기본입니다. 수사를 마무리할 듯 말 듯하며 질질 끌더니 서울중앙지검장 인사를 앞두고 무척이나 열을 올리며 수사를 했습니다. 왜 그랬는지 이제 알겠습니다. 윤석열 정권이 저물기 전에 한자리 해보겠다는 것 아니면 무엇입니까? 정치검사의 전형 아닙니까? 이러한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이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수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수사를 제대로 할지 의문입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관련 김건희 여사 소환조사 방침은 휴지 조각이 되고 명품백 신속수사도 슬그머니 사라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원석 검찰총장에게 묻습니다. 이번 서울중앙지검장 인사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김건희 여사 소환조사나 신속수사 방침이 이창수 서울중앙지검 체제에서도 관철될 것 같으신가요?
이번 서울중앙지검장 인사를 보니 해답은 김건희 여사 종합특검뿐이라는 것이 다시금 증명됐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양평고속도로 특혜, 고의 상습적 위조 이력서 제출, 뇌물성 후원, 관저 리모델링 공사 특혜 등 김건희 여사에게 제기된 모든 의혹을 총망라한 종합특검 아니고서는 김건희 여사 수사는 한 발도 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조국혁신당은 합니다. 제22대 국회에서 김건희 여사 종합특검법 반드시 통과시키겠습니다. 고위공직자의 배우자가 명품백을 받아도, 주가 조작으로 23억 원의 수익을 올려도, 고속도로를 자기네 땅 근처로 지나가게 만들어도, 이력을 위조해 업무방해를 해도 아무런 조사조차 없는 참으로 공정하기 그지없는 윤석열 정권을 반드시 심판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